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석입니다. 편안한 주말 보내셨습니까? 오늘 영상 세 가지 내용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사 차 관심 코인 공개하도록 하고요. 두 번째는 단기 조정은 불가피하다. 그러나 어떤 반전의 내용이 있는 것 같은데요. 어떤 내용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양 꼭 기억해 두자. 아니, 어떤 <laughs> 모양이길래 꼭 기억해 두자고 할까요? 이 부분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 도지코인 파이어! 먼저 사 차 관심 코인 수익률 현황 확인할 텐데요. 그 전에 일 차부터 삼 차까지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간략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차 관심 코인은 펜들이었죠. 펜들이었고 대략적으로 한 십오 퍼센트 내외의 수익을 거둔 걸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 관심 코인은 니어 프로토콜이었고요. 자, 이십일 일 날 제가 소개를 해드렸고 이십이 일 날 매도를 하셨으면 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거두셨습니다. 그러나 삼, 사, 삼 일 정도 있다가 이제 매도를 하셨으면 한 삼 퍼센트밖에 수익을 못 거두셨을 거예요. 그 이유는 아시다시피 요때 이제 트럼프 대통령의 이유 관세 부과가 갑자기 나왔죠. 그러면서 전체적인 코인 시장이 급락을 했었, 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더 큰 수익을 얻지 못하고 오히려 수익률이 쪼그라드는 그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자, 오월 이십육일 날 삼 차 관심 코인 아이콘이었습니다. 아이콘 같은 경우는 그 대략적으로 십일 퍼센트에서 한 이십 퍼센트 내외 괜찮은 수익률을 거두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 오월 이십구일 날 제가 말씀드린 사 차 관심 코인 종가 기준 팔백삼 원에서 제가 시작한다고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이 부분은 제가 영상 진행하면서 정리해서 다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주말부터 시작해가지고 전체적으로 코인 시장이 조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굉장히 약세를 거치고 있는데요. 자, 그러면 우리 코인 시장 계속해서 약해지는 걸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 아니다라는 근거가 있기 때문에 제가 그 근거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자, 먼저 기사 내용 간략하게 보겠습니다. 자, 주말 내내 이제 그 트럼프 대통령의 그 관세 전쟁 다시 재점화 문제로 이제 코인 시장 어떤 하락을 겪고 있고 지금도 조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이티에프 시장에서 계속해서 자금이 들어왔는데 이제 삼십일 일 연속 순유입을 기록하던 블랙락에서조차도 거의 육천억 정도, 엄청난 돈이죠. 육천억 정도가 유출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상승장에서 하락장, 즉 조정장으로 들어가는 본격적인 그런 흐름을 보여주는 거 아니냐라는 걱정도 하실 수 있는데요. 자, 여기에서 제가 이제 그렇지 않다, 뭔가 분위기가 지금은 그냥 단순 조정이지 상승으로 가는 길목에 있다라고 하는 근거를 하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비트코인하고 글로벌 엠투, 즉 통화량입니다. 전, 전 세계적인 통화량, 전체적인 통화량, 그 상관관계 그래프를 가져왔는데요. 여기 보시면 요 파란 게 글로벌 엠투고요. 요 검정 게 비트코인입니다. 보통은 글로벌 엠투가 이렇게 증가를 하면 비트코인도 따라서 오르는 게 정설입니다. 거의 한 구십 퍼센트가 이제 맞거든요. 이 기간이 같이 가는 게 아니라 보통 한 두 달에서 세 달 후행합니다. 비트코인이. 무슨 말씀인지 잘 이해가 안 가시면 제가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 보십시오. 자, 이십오 년 일월 보십시오. 일월부터 지금까지 글로벌 엠투 통화량은 계속 증가를 했습니다. 근데 비트코인도 그러면 올라갈 거잖아요. 그런데 비트코인은 후행한다. 즉 두 달에서 세 달 늦게 온다는 거죠. 자, 그러면 오월까지 글로벌 엠투 통화량이 증가했으니 그럼 앞으로 두 달에서 세 달, 칠월에서 팔월까지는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네? 이렇게 성립이 되는 거죠. 물론 뭐 백 퍼센트는 아닙니다. 근데 어쨌거나 구십 퍼센트 정도 일치가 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전문가들도 이 글로벌 엠투 통화량하고 비트코인 상관관계를 꼭 체크를 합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항상 이렇게 눈 부릅뜨고 여러분들한테 도움 될 만한 거, 어떻게 하면 도움 될 만한 게 있을까 하고 찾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자료들 찾으면 항상 제가 먼저 체크를 하고요. 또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죠. 어디다 제일 먼저 말씀을 드릴까요? 그렇죠. 제가 만든 강석의 코인파이어 텔레그램방에 제일 먼저 올립니다. 현재 구독자 이천육백칠 명 여기 확인되시죠? 제일 먼저 올려드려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제 글도 이렇게 올려드리는데 뭐 이 오월 이십사, 오월 이십삼일, 그러니까 요때가 무슨 날이냐면 그 트럼프 대통령이 갑자기 유럽 연합에다가 관세 부과하겠다 오십 퍼센트 때린 날이에요. 이때 급락 왔잖아요. 이때 밤에 제가 아홉 시 오십구 분 열 시에 바로 글을 올렸어요. 길게도 못 올려요. 왜냐하면 급하기, 마음이 급하다 보니까 가만히 있어라. 지금 매도할 때 아니다. 이렇게 계속 제가 올려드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제일 저랑 빠르게 또 실시간으로 저랑 이제 connecting 하실 수 있는 방법은 이제 강석의 코인파이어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는 방법이고요. 아, 이거 다 무료입니다. 뭐 여러분들한테 돈 받는 거 없고요. 다 무료예요. 다 무료. 다 이렇게 가입하시면 모든 혜택들 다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방금 말씀드린 대로 제일 빠른 방법은 텔레그램 방이고요. 그럼 두 번째는 뭘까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영상, 영상 보시면 되죠. 그럼 영상 실시간으로 확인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놓으시면 항상 제일 빠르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방법이 있죠. 제가 얼마 전에 만든 페이트론 데일리 뉴스 홈페이지, 거기 회원 가입하셔도 항상 저와 함께 호흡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일시적인 조정이라고 저는 보고 있는 거고요. 지금 어느 정도의 폭으로 많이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어떤 하락은 쉽지 않을 거라 보고 있고, 글로벌 엠투 통화량의 증가에 따른 그 전체적인 통화량이 증가하고 있, 있기 때문에 시중의 유동성은 굉장히 풍부해지고 있다. 그러므로 지금같이 일시적인 조정장이 지나고 나면 또 어느 정도 상승장이 또 나온다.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일봉 차트 통해서 흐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입니다. 자, 일봉 차트 보시면요. 자, 이렇게 거래량이 증가했다가 또 이렇게 감소하면서 상승장에서 또 하락장으로 전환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여기 일 차 저항대는 삼백육십오 원인데 삼백육십오 원을 뚫으려다가 못 뚫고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모습이죠. 그리고 또 이제 이 추세선 위에 현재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 캔들의 위치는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거래량이 줄다 보니까 거래량이 줄다는 건 이제 매수세가 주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그만한 매도에도 이 가격이 움직이는 모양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에서 앞으로 어떤 모습을 보일까, 우리가 그 예상을 해야 되고 거기에 따른 대응을 해야 될 겁니다. 자, 저는 두 가지 시나리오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우선은 상승, 그 다음 하락인데요. 자, 상승할 경우에는 이 캔들을 확인을 해야 됩니다. 즉 이렇게 꼬리가 달린 망치형 캔들 내지는 장대 양봉이 나온 캔들을 확인하고 들어가면 추가 매수를 한다고 하면 여기에서는 이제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는데, 여기에 어떤 전제 조건은 반드시 거래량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 정도의 거래량이 나와줘야 돼요. 이게 거래량이 조금 나와서는 안 되고 이 정도의 거래량은 나와주고 이렇게 꼬리가 달린 망치형 캔들이나 장대 양봉이 나와준다고 하면 지금 이렇게 하락장으로 이렇게 보이는 이 장세의 흐름을 다시 한번 삼백육십오 원을 돌파할 수 있는 그 어떤 바탕을 마련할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근데 뭐 항상 예상이라는 게 좋은 얘기만 있을 수는 없죠. 반대로 이제 요 정도의 거래량이 나오고 또 이렇게 윗꼬리가 달린 음봉이나 장대 양봉이 나왔다 하면은 이 현재의 세력, 이 추세선을 뚫고 내려가서 좀 더 가격 하락, 추가 조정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오늘하고 내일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하고 내일 흐름에 따라서 시장에서 우리 도지코인 어떻게 보고 있는지 알 수가 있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저 강석이가 계속해서 눈 부릅뜨고 보고 있으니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강석의 코인파이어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함께 이렇게 고민하셔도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사 차 관심 코인 수익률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차 관심 코인은 오월 이십구일 날 말씀드린 주피터입니다. 오월 이십구일 날 팔백삼 원에 시작한다고 제가 이렇게 오월 이십구일 영상, 영상 주소 있죠? 이렇게 스타트를 한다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다 영상에서 요 주소만 치시고 들어가시면 제가 지난 영상에서 어떤 얘기를 했는지 오월 이십구일 날 종가 팔백삼 원으로 시작한다는 영상과 피피티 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월 이십구일 날 관심코인 주피터 팔백삼 원 시작했고요. 그 다음날 이제 그 코인 시장의 전체적인 급락이 왔었죠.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한번 관세에 대한 어떤 불꽃을 점화를 시키면, 시킴으로써 다시 한번 전체적인 시장 급락이 왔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삼 퍼센트 마이너스 손절을 치셨다고 하셨으면 정말 잘하신 건데 아마 대부분 그 손절을 못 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급작스럽게 이제 급락이 되다 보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마이너스 삼 퍼센트 손절 아마 대부분은 못 하셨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이날 보내고 나서 다음날 오월 삼십일일 날 이제 칠백육십 원 정도의 마이너스를 치셨다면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마감을 하셨을 겁니다. 자, 어찌 됐든 제가 이제 뭐 관심 코인 이제 선정하는 기준이나 이런 것들 다 말씀을 드렸어요. 저도 뭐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다 선정하는 기준이 있고 함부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가 없는 부분이죠. 그러나 어, 저 같은, 저 같은 트레이더들은 결과로 얘기할 뿐입니다. 뭐 거기에 대해서 구차하게 이렇다 저렇다 얘기할 필요 없어요. 그냥 이 결과에 대해서 겸허히 제가 받아들이면 되고, 어찌됐든 마이너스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손해를 보신 여러분들한테 사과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일을 계기로 다시 한번 더 심기일전해서 더 여러분들한테 도움 될 수 있는 코인 발굴하도록 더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부분 말씀 제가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차 관심 코인 주피터 현황까지 다 알아봤습니다. 자, 이제 저와 커넥팅하는 방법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신 영상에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 있습니다. 더보기. 이 더보기를 클릭하고 들어가시면요, 이런 내용들을 제가 적어놨습니다. 근데 제가 막 여러 가지 내용들을 적어놨는데 아, 너무 복잡하다 하시, 하시는 분도 계시고 어렵다 하시는 분도 계셔가지고 제가 네이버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 폼에 나와, 폼에 이렇게 주소를 제가 적어놨는데요. 이 주소를 복사하셔가지고 들어가시면 요런 모양의 폼이 나옵니다. 자, 코인파이어 강석 전문가 구독자 무료 혜택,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을 선택하시오라고 나오는데요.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여섯 가지. 그래서 뭐 초대형 호재 코인 받기는 뭐 관심 코인이고요. 좀 얘기를 거창하게 썼죠. 그 텔레그램방 아까 설명드렸고요.
그리고 책, 코인책, 여러분들 뭐 책 보는 거 좀 힘드실 텐데 제가 이제 그 그래도 도움 되시라고 제가 선정한 트레이딩 책, 두껍지도 않습니다. 얇은 책입니다. 근데 이, 이 책을 지으신 분이 이 굉장히 유명한 트레이더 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또 개인적으로 아시는 분이라서 여러분들한테 유용하게 쓰시라고 제가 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예전 영상에서 여러 번 이제 진행했던 유료 설명회, 유료 투자 설명회 무료로 참석하실 수 있는 거 제가 준비해 드리고요. 그리고 제, 제가 만든 홈페이지 가입 방법, 그리고 온라인 강의 총 오십 강좌, 삼십만 원 상당의 오십 강좌 무료로 들으실 수 있는 방법 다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체크를 하나 하셔도 되고 여러분들 마음대로 여섯 개 다 체크하셔도 되고요. 여러분들 마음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성함하고 연락처 잘 적어주신 다음에 제출해 주시면 제가 거기에 해당되는 사항들 그대로 다 진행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그래서 뭐 그 관심 코인이나 텔레그램방 설명을 제가 드렸으니까 책 설명드리면, 자, 예스이십사에 지금 바로 쳐보십시오. 코인 투자자를 위한 데이 트레이딩 치시면 이 항목이 나옵니다. 삼만 사천이백 원에 판매되고 있는 책이고요. 굉장히 두껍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편하게 보실 수 있는 두께이기 때문에 부담 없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시는 분이 저자이기 때문에 뭐 제가 신뢰하시는 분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도움되도록 제가 이렇게 책을 보내드립니다. 그러니까 필요하신 분들을 선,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코인 유료 설명회, 이 강남역에서 진행하고 있는 설명회고요. 참가비가 오만 원인데 이 오만 원도 제가 대납해 드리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꼭 참석해서 한번 좋은 내용들 듣고 싶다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홈페이지는 뭐 제가 예, 예전에 여러 번 회원 가입하는 방법들 말씀드렸죠. 그리고 오십 강좌 트레이딩 동영상 무료 강의, 요것도 무료로 들으실 수 있습니다. 무료 오십 강좌 트레이딩 동영상, 요거 만약 신청해 주시면 제가 여기, 여기 들어가는 링크, 비번 다 제가 첨부해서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근데 이러신 분들 계시더라고요. 야, 강석아, 딴 거 필요 없고 나는 관심 코인만 관심 있다. 네가 보내주는 관심 코인 그것만 보내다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제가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관심 코인에 관심, 관심 있으신 분들 지금 바로 공일공 구공팔 삼일사팔 관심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십시오. 여러분들 삼 초에서 오 초밖에 안 걸립니다. 여러분들이 삼 초에서 오 초만, 오 초 만에 문자 하나 보내고 여러분들한테 도움되고 실질적인 도움되는 그런 코인 받으시면 좋지 않습니까? 저 강석이는 있는 그대로 얘기합니다. 아까 말, 영상에서 보셨지만 마이너스나 마이너스 났다, 플러스나 플러스 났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관심 코인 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다고 했죠? 꼭 수익률 내지 않더라도 제가 보내드리는 관심 코인 메모해놨다가 어떤 추세로 흐르는지 공부하시라고 하셨잖아요. 그거 여러분들한테 큰 도움 됩니다. 아시겠죠? 오늘 영상도 도움 되셨길 바라며 다음 영상도 열심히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는 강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